건강해져 운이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예, 김정호입니다. 저희 고향은 상주지만은 영동은 우리 센터가 있기 때문에 자주 들리는 곳입니다. 어쩌면 저는 이곳이 제2의 고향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시는 분들도 저희 친척들이 계시는데 정말 훈훈하시고 저는 자주 올 때마다 정말 영동이 제2의 고향 같고 너무 계시는 분들이 너무 인정이 많은 것은 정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 근데 요즘 사람들은 건강해야 되는데도 그걸 잘 인식하지 못하고 건강을 잃은 분들이 굉장히 너무 많습니다. 건강해야지 운이 들어온다고 늘 이야기하면서도 우리는 병원에 묵묵적으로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되고 내가 먹은 것이 내 몸이 되기 때문에 우리 현대인들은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는 그런 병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채우는 시대보다는 비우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기의 건강 염려증이 있지만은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고혈압을, 당뇨를 지금 장기 친구처럼 그렇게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약은 꼭 필요할 때 우리가 약을 먹는 거지, 우리가 충분히 내 몸을 스스로 정화해서 만약에 한다면은 정말 약을 먹을 필요가 없거든요. 자연치유의학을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보면은 어떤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체온을 올리고 또 충분한 수면을 올리는 그것이 중요한데, 사람들은 요즘 많은 분들이 찬 음식을 그냥 먹고 그래서 오는 병들이 많기 때문에 건강하려면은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생활 습관을 어떻게 하는지를 잘 기억해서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제가 이제 한의원에서 제가 10년 동안 우리 원장님들하고 실장님들 이제 같이 이제 우리 메커니즘을 공부를 했지만은 지금 이쪽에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샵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정말 건강해지고 다음에 왔을 때 정말 좋습니다라고 하실 때 기쁨, 그 다음에 우리 100세 시대에서 지금 건강하게 사셔야 되잖아요. 아프지 말고 이제 그래서 아프지 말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모든 것을 매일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대단하지 않는 하루가 지나가고 또 행복한 내일을 맞이할 겁니다. 우리 100세 시대에 우리 많은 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고 더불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